여긴 뭘까? 줄이 있네? 근데 저 줄은 이거 안 닿는데 어차피? 인사이드. 게임 이름 인사이드. 내가 인싸라서 이 게임 하는 거야. 오늘 땡겨지지 않는데? 이건 뭘까? 움직이는 건데. 나의 일과 당연방송 보면서 잠들기. 그래? 너의 하루 일과야? 와! 저 올라와 버리네? 그럼 한번 내려오면 다시 올라갈 수가 없네? 이거 사다리 말고는? 이 사다리를 밟을 필요 뭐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? 그치. 이 사람들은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의욕이 없어, 의욕이. 마치 투수들 보는 것 같은데? 삶에 의욕이 없다가 트위치 볼 때는 어마 넘나 재밌잖아 하고 보다가 방송 볼 거 없으면 다시 저렇게 있다가 뭐지? 한 번씩 숨 쉬면서 가야 되겠다. 죽을 뻔했다, 씨. 다시 한번 다 내려갔다 가야 될 것 같은데? 이렇게. 어서와. 탕아 어서와. 게임을 하면 아싸야? 왜 아싸야? 게임을 하는 거랑 아싸랑 뭔 상관이야. 그럼 전국에 100만 인구가 다 아싸야? 그래 안 그래? 게임하는 사람 100만 넘을걸? 점프! 오케이. 점프! 오케이, 여기 갔다. 그럼 이제 굳이 이쪽으로 이렇게 와야 되는 이유가 뭘까? 아, 여기 들어! 아, 저 연결하는 건가 보다. 와우! 띠! 뭐야? 응? 머리통에 달고 간다고? 아, 얘네들 다 움직일 수 있네, 내가. 내가 머리통에 아예 끼고 있기 때문에. <laughs> 근데 얘네들을 어디에 이용하지? 아! 왼쪽에 뭐 움직이는 거 있지 않았어? 그거 얘네들 힘을 이용해서 다 끌고 오는 거 아니야? 어? 응? 턱이 있는데? 밀어보면.
잠깐만. <laughs> 이게 이상한데? <laughs> 맞는 건지 모르겠네. <laughs> 잠깐만, 저게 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 내가 저 사람도 죽인 것 같은데? 일단 타봐. 일단 타. 잘 모르겠으니까. 오케이. 잔인하게 죽이긴 죽였거든? 살았을까 죽었을까? 아, 죽었네. 아, 이게 아닌데? 어? 아, 이게 맞네. 어. 이게 맞아. 어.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열어. 어짜. 따라와. 아, 뭐야. 저 사람들 왜 안 와? 빨리 와. 이게 아닌 것 같은데? 나 올려. 오케이. 던져. 우와! 오케이. 다시. <laughs> 이게 아닌 것 같은데? 나도 절로 가봐, 일단. 내려. 올려. 내려. 올려. 내려. 올려. 아, 좀 더, 좀 더, 좀 더. 한 번에 가야 될 것 같아. 내려. 올려! 저 가운데쯤부터 해야겠다. 올려! 됐다. 오케이! <laughs> 대규모 파티다. 가자. <laughs> 가자. 따라와. 내가 너희들 살려줄게. 나만 믿어. 잡아.
여기까지밖에 안 온다고? 이거 구멍만 막는 건가? 나 올려줘. 으! 자, 너네 거기 있어봐. 훗! 자, 여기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위에서? 그럼 여길 막은 의미가 뭐지? 어? 다시, 아, 밀었냐 너네? 그럼 더 밀어봐. 더 안 되지. 잠깐만. 아! 내려와서 이걸 타고 저기구나. 그럼 여기 있으면 안 되고 니네가 밀린 것까지 감안해야 되니까 이 수레가 한 이쯤 있어야 되겠는데? 여기 그냥 완전 끝에 맞춰버리자 그냥. 여기 있고 날 올려봐. 수레 같이 밀리고 있어. 밀리면 내려와서 타고 밀어 계속. 오케이. 그래서 여기로 넘어간다. 여기에도 구하고 갈 애들이 있는 것 같은데? 그치? 올라가 볼까? 왜 물이야 또? 아, 형 원래 똑똑하지 이 새끼들 뭐, 씨. 아유, 씨, 바보 같은 놈들. 씨. 형이 IQ가 200이 넘는데. 이건 뭐야? 뭐 하는 걸까 이건? 뭘까? 내려오는 것 같은데? 아, 점프 기계. 으아! 아, 이거 태워야 되겠다. 안 되네. 태우면 안 돼. 저기까지 안 닿을 텐데? 무조건 안 탔는데 아무리 돼도. 땡기고 올리고 해야 되나? 그치? 그래야 되는 것 같아. 이걸 땡기고 빨리 옮기고 빨리 타고. 아, 무게가 안 되네.
오케이. 야, <laughs> 야, 빨리 와. 야, 아파도 아파할 시간이 없어. 빨리 가야 된다. 빨리 와. Hurry up. 여기를 애들한테 올려달라고 하자. 야, 나 올려줘. 점프! 거기 있어? 어, 있다. 아저씨! 아저씨! 일어나요. 아저씨! 일어나라고요. 아저씨! 가자고요. 죽은 것 같은데? 아저씨, 내려가요. 오케이. 으앗! 앗! 오케이. 자, 태우면 되지. 저 아저씨 끌고 와서. 아저씨, 일로 와요. 됐어. 와우. 가자. 잘 있어요. 도와줘서 고마워요. 드디어 밖으로 나왔는데, 와, 뭔 소리지? 뭐가 자꾸, 그렇지, 부딪히는 건지 미사일이 날라오는 건지 뭐가, 와. 뭘까? 와우! 우주전쟁이야? 어, 너 죽었어. 뭐 맞은 거지? 와우. 나 처음 넘어졌다고? 아, 그래? 하자마자 <laughs> 기다려, 기다려. 오케이, 가. 이거 뭐야? 레바. 오케이, 가. 야, 여기 어디, 여기 뭐야? 여기 뭐야?
고마진아나님 1,000원 역시 유튜브 OK 물결표.
이렇게 하고, 으악 하고, 다시 이렇게 하고, 으악! 하고, 다시, 으악! 와, 됐다, 됐다, 됐다. 이건 뭐지? 아, 이거 막아주는 거야? 이 타이밍에 맞춰서 올라가야 되는 거임? 아니면 저기에 맞춰서 딱 꺼야 되나 보다. 여기! 짠! 핫!
오케이. 으악! 와, 무서워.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? 오케이. 갈 수 있을까? 우와! 아, 너무 먼데? 아, 저기서 어떻게 하는 거지? 그치. 이걸 아예 더 위까지 올려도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? 아, 이거 저기다 오른쪽에 놔둬야 될 것 같은데? 이거는 계단은 그냥 올라가고, 이걸 차라리 여기다 놔둘까? 빠르게. 안 되네. 아, 계단이 너무 너무 높네. 와, 계단이 너무 높은데? 그냥 돌리면서 가야 되겠다. 멈추면 안 되겠다. <laughs> 나보다 빨리 가지 말라고, 씨. 그때 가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타이밍은 저 위에가 저기가 맞는데 중간 레버 없어. <laughs> 저쪽까지 해야겠다. 아니, 여기서부터 할까? 여기? 흑! 핫! 다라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왔다. 됐다, 됐다. 자, 지금도 뛴다? 아, 네, 애매해. 다, 잠깐만, 지금 안 돼, 지금 안 돼. 한번 붕하고. 나! 아! 씨발! 말하면! 아, 진짜 너무 아까워. 아, 잘했는데. 아, 살짝, 씨발. 살짝 못 잘랐어. 아, 씨. 자. 아, 씨. 저쪽에 걸쳐야겠다. 아, 됐다, 됐다, 씨. 존나 빡세, 씨. 미친. 잠깐만. 이거는 점프 기기 아니었나? 조심해야 돼.
오케이. 아이씨, 무서워서 저길 못 가겠어, 이씨. 으아! 아! 왔다, 씨. 아, 왔다, 씨. 나 무서워, 씨. 이건 뭐지? 이건 뭐야? 바깥에 문이 열리는 건가? 어? 아, 뭐야, 여기 안에도 들어오잖아! 아이씨. 나 이 건물 아니라서 괜찮은 줄 알았더니. 됐어. 설마 이거 움직이는 건가? 아, 씨발, 뭐야, 이거 움직이는 거잖아. <laughs> 진짜 개웃기네, 진짜, 씨. 야, 이건 편하다. 야, 이건 괜찮은데? 좋네. <laughs> 그치? 아, 이건 개꿀인데? 아, 뭐야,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? 아까 너무 어려웠잖아. 아, 이건 뭐야? 저 뭐야? 저 팔은 뭐야? 저 팔이 날 막아주는 건가, 설마? 맞는 것 같은데? 맞네. 저 팔이 막아주는 거네. 됐다, 지금이다. 오케이! <laughs> 여기까지 생각 안 했는데. 여기가 이렇게 길 줄 몰랐어. 아니, 파이프가 왜 이렇게 길어, 미친. 우와. 오케이. 지금이다. 오케이. 한번 견디고 하는 거야. 어땠어? 어땠어? 괜찮았어? 야, 이거 피지컬 필요하네. 좋았다. 와, 씨. 좀 어려웠다.
지금 보신 영상은 트위치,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. 찡끝!
구독, 좋아요, 댓글 많이 많이 눌러줘요.